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주님께는 충동적인 면이나 차가운 면이 없었습니다. 결코 당황하지 않으시는 침착한 힘이 있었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고 우리의 기질에 따라 신앙을 개발해 나갑니다. 충동적인 행동은 거듭나지 않은 본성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제자들의 삶의 발전을 방해한다는 이유로 항상 충동적인 행동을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성령이 충동을 어떻게 저지하시는지 주의하십시오. 성령의 저지는 곧바로 우리 자신의 어리석음을 느끼게 하며, 그러면 우리는 즉시 자신을 변호하려고 합니다. 충동적인 행동은 어린아이라면 이해가 가지만 성장한 어른에게는 재난을 가져옵니다. 충동적인 사람은 언제나 버릇이 없으며 연단을 통해 지각을 갖도록 훈련되어야 합니다. 제자 훈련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은혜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물 위를 걷는 것은 충동적인 담력을 가진 사람에게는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마른 땅을 걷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해 걸어가기 위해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땅에서는 멀리 떨어진 채 주님을 따랐습니다. 위기를 견뎌내는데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인간 본성과 자긍심만으로도 충분히 견딜 수 있기에 자랑스럽게 위기를 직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매일 이십사 시간을 성도로 살아가는 데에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은혜가 필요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무시받는 존재지만 계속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데 초자연적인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위해 아주 예외적인 일들을 해야만 한다는 생각이 깊게 뿌리 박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는 평범한 일들 속에서 예외적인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곧 시장 거리에서 거룩해야 하고 일반적인 사람들 가운데 거룩해야 합니다. 이는 오 분 내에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 여러분은요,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때를 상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어, 예수님께서 만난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요. 저는 간혹, 어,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얼마나 큰 감동과 은혜가 있었을까? 왜 성품이 이렇게 좋고요, 인품이 훌륭한 분들을 만나도 사람이 마음이 이렇게 푸근해지고 따뜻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랑의 근원이시고 은혜의 원천이신 예수님을 만났으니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예수님 말씀을 듣고 있는 동안은 아, 여기가 천국이구나 하는 생각도 들지 않았을까요? 오늘 묵상을 시작하면서 오스왈드 목사님은 예수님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을 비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충동적인 면이나 차가운 면이 없으셨고 결코 당황하지 않으시는 침착한 힘이 있으셨다는 겁니다. 반면에 우리 대부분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기보다는 자기의 기질에 따라서 신앙을 개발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생겨먹은 걸 어떻게 하냐고 막 이러면서 자기 성질, 자기 기질의 당위성, 또 신앙생활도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듯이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이 땅에 계시며 보여주셨던 모습은 늘 기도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시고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 아버지와의 교제를 놓지 않으셨으며 하나님 말씀 따라 또 상황에 맞게 귀한 사역을 하루하루 감당해 나가셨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우리는 거듭나지 않은 본성을 가지고 여전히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인지도 모르고 말이지요. 특별히 오스왈드 목사님이 여기서 깊이 다루고 있는 것은 충동적인 행동입니다. 충동적인 행동은 신앙인으로 결코 가져서는 안 되는 잘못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저지하시는 것이고 어린아이가 하는 어른이 해서는 안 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삶에서 충동적인 행동을 할 때가 있으십니까? 만약 있다면 그 결과는 어떻던가요? 충동적인 행동을 했을 때 주변의 반응은요? 무엇보다 그 충동적인 행동이 신앙적인 것이었습니까? 충동적인 행동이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예가 감정적인 행동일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어떤 일이 혹은 내게 대하는 어떤 사람의 모습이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혹은 내 감정을 건드릴 때 내 감정이 요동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말이 갑자기 세게 나가기도 하고요. 행동이 이상해질 때도 있어요. 분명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됨을 이미 말씀하고 계신데 감정의 이성이 마비된 우리는 그 감정이 이끄는 대로 충동적인 말도 또 행동도 하고 있는 거지요. 뭐 그러면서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뭐 사람이 화나면 무슨 말인들 못해 막. 그, 그런 말이요. 그죠? 이런 충동적인 행동에서 벗어나는 길은 하나님의 은혜 위에 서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제자 훈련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은혜 위에 세워져야 한다고요. 그러면서 매일 이십사 시간을 성도로 살아가는 데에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로서 단조롭고 평범한 삶을 사는 데에도 은혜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무시받는 존재지만 계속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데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네 모든 삶은 하나님의 자녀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 삶의 어느 한순간도 내 마음대로 살거나 감정대로, 오늘 묵상의 표현대로 충동적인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의 삶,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로 내 마음이 다스려지고 내 생각이 지켜지며 그럴 때 내 말과 행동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주님 나라 백성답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요, 묵상 마지막에서 이런 의미 있는 말을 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위해 아주 예외적인 일들을 해야만 한다는 생각이 깊게 뿌리 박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지요. 우리는 평범한 일들 속에서 예외적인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지요. 그리고 이것은 짧은 시간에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 매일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오늘 묵상을 시작하면서요, 주님 이 땅에 계실 때의 모습을 상상해 보았느냐고 제가 물어봤어요. 주님과 함께 했던 그 시대 사람들은 얼마나 행복하고 따뜻하고 은혜가 있었겠냐고요. 근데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고 민감하여서 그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을 의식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사느냐, 아니면 내가 살아서 내 감정대로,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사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약 후자라면요, 그렇게 산다면 우리는 결코 주님의 임재와 동행하심을 맛보지 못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민감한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부터 천국의 맛을 보며 주님의 은혜를 맛보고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삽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 죄성대로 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여전히 세상에 속한 자처럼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가 임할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날마다의 삶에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부터 작은 천국을 맛보며 주님과 행복한 동행하며 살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